삼십삼 초 이삼 십 트라이얼 clear.
자, 최성근 선수, 어, 일단 최성근 선수도 이십삼 포인트로 올랐는데 역시 B조에서는 어, 주목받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삼십삼 초 이삼 십 trial clear. Let's get it. 채팅 보지 않을 거야. 도전! 틀렸어, 이. 두 번째 도전! 삼 트 도전! 사 트 도전! 오 트 도전! 육 트 도전! 칠 트 도전! 여덟 번째 도전! 구 트 도전. 미안하다. 십 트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잘 봐라.
미션 실패.
야! 야, 주하나, 엄마 불러. 문 닫고 가?
왜?
아, 문 닫고 가라니까?
왜?
아니.
아니, 엄마한테 왜 하는 거야?
아, 미안해. 삼십삼 초 일구. 오유, 종길님, 아유. 아이고, 종길님, 감사합니다. 미션 감사합니다. 삼십삼 초 일구. 화이팅! 주하나, 화이팅! 어, 문 닫고 나가죠?
내가 져도 되니까 찍었으면 좋겠다. 리, 아, 싸, 라,
간다, 이번에.
나사! 나사사사사사! 한 방에 끝나자. 차차차!